육묘상의 환경관리인데, 온도 환경관리는 낮은 온도, 이거는 수세가 떨어지고 병의 저항성이 떨어진다. 높은 온도는 기공이 폐쇄되고 광합성이 저하돼서 잎의 증산작용을 억제해주는 막 그런 기능도 갖는다. 높은 온도는 기공의 폐쇄, 광합성의 저하, 잎의 증산작용 억제, 결국은 잎이 노화를 촉진해주는. 대책으로는 육묘의 온도는 지상부의 생량과 발육이 억제될 정도의 저온을 유지하는 것이 러너의 동시 발생에 유리하므로 주야간 온도를 최대한 낮게 유지해야 됩니다. 광환경관리인데, 대체적으로 금년같이 비가 많이 오고 이럴 때는 육묘장에서 일조 부족 현상이 엄청 나타났습니다. 가보니까 잎이 약하고 그 다음에 부드럽고 두께도 약한 그런 형태, 탄소 도개작용이 부족하고 수세가 떨어지고 작물체가 도장하고 잎의 연약화, 물기 지속시간이 길어짐을 해서 병원균 침입이 용이해지는, 육묘장에서 강 부족해가지고 금년도에 흰가루병을 유발한 농가들이 생각보다 좀 많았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대책으로는 시설물의 방향 개선으로 수광 태세를 좋게 한다. 계속 사용한 피복재는 깨끗하게 청소하고 강한 광일 때는 차광하여서 햇빛 양을 조절하고 오후 네 시경에 차광망을 제거하여 오전 열 시, 열한 시부터 차광망을 설치한다. 막 구름이 많거나 또는 비가 오거나 이럴 경우에는 차광망을 제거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현장에 나가보면은 사실은 그렇지를 못하고 계속해서 차광망을 씌워두고 있습니다. 수분 관리, 건조하면은 흰가루병, 응애, 진딧물 발생이 심한데, 금년도 육묘기에 흰가루병 때문에 엄청 고전을 한 농가들도 많고 <clears throat> 다습해서 잎의 기공 폐쇄가 있어가지고 광합성 능력이 떨어지는, 토양 미생물의 이 합성이 감퇴되고 어, 공기성으로는 뭐 물리적인 어떤 조건이 맞지 않는, 대책으로는 유기물 시용, 토양 미생물의 활성도를 높이는 방안 뭐 등등 해서 어, 손해가 없도록 이해를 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라고 보겠습니다. 공기 환경은 잎에서 물기 체류 시간이 장시간 지속되면은 병원균이 침입이 용이해지고 다습 조건이 유지되므로 병원균 증식이 유리해집니다. 이런 여러 가지 조건 때문에 육묘장의 재식 밀도를 일정 간격을 두고 만들어 가야 되는 막 그런 상황이라고 보겠습니다. 유용한 공기 성분은 탄산가스와 산소입니다. 탄산가스는 잎으로부터 흡수를 하고 산소는 뿌리로부터 흡수를 합니다. 너무 많아도 안 되고 너무 적어도 안 되고, 탄산가스는 삼백보다는 높고 오백보다는 낮은 범위 내에서 유지를 하는 것이 좋고, 산소는 뭐 요즘은 전기 전도도를 가지고 측정을 하는데 센티미터당에 이백이십 밀리볼트의 전류가 통할 때, 이때 뿌리의 활성도는 가장 높아진다고 되어 있습니다. 유용한 공기 성분 해가지고 암모니아, 아질산, 황화가스, 펜, 펜이라는 것은 phenoxy acetyl nitrate. 저희들이 이 농약을 칠 때 가장 강조하는 것이, 우리 지역에 나가보면은 지하수의 중탄산도 많고 피에이치가 칠 점 삼까지 나오는 농가가 있어요. 이럴 경우에 그물을 가지고 바로 농약에다가 처리를 합니다. 그러면 농약 효과 안 나타나지요. 대체적으로 오 점 오 이상 육 점 공 이하의 산성일 때 가장 효과가 좋은 것 아니겠습니까? 식물의 영양한계에서 비료의 농도장애, 특히 질소 과잉은 칼슘이나 규산, 칼리 흡수를 저해하고, 칼리 과잉일 때는 칼슘이나 마그네슘이 불용화되는, 석회 과잉일 때는 붕소나 철분, 인산, 마그네, 망간 이런 것들이 흡수를 방해받고, 지나친 질소질은 시용을 좀 자제해 주시면 좋겠다. 작물의 도장, 잎의 조직 연화, 가번무, 뭐 물방울 체류 시간이 길어지고 병원균의 침입이 용이해지는 뭐 이런 결과도 있을 수가 있다. 에, 토양 내 염류 집적이라고 그러는데, 우리가 재배하는 작물이 한 팔십여 종 된다 그럽니다. 그런데 순번을 정해가지고 가장 싱겁게 먹는 작물의 순위를 정해라는 게 단연 딸기가 일 번입니다. 그래서 이 시를 가능하면은 영 점 육에서 육묘 초기에 육묘 마지막까지 영 점 칠을 초과하지 않아야 된다. 영 점 칠을 올리려고 하면 엄청 신경을 써야 됩니다. 연작장에는 토양 전염성 병원균, 이것들이 중요하다. 지하부는 뿌리에 영향을 미치는 환경 요인 중에서 토성에 따라 물리적이라든지 화학성이 다르고 화학비료의 연용에 의해 토양은 산성화되고 미량요소의 흡수가 불균형을 초래한다. 결핍성분은 붕소, 인, 칼륨, 칼슘, 마그네슘, 가임성분은 알루미늄, 철, 망간, 이런 순서로 꼽을 수가 있습니다.